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삼월 삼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삼월 또 이제 마지막 날이고요. 우리가 예상한 대로 비트코인 삼월에 사만 오천 달러 넘는 반등이 나왔고, 중경투 가격도 또 오른쪽 상단 비트코인 삼만 달러대 매수를 잘해서 수익률이 좋았던 삼월이었습니다. 사월에는 사월 십이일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라는 단기 리스크는 있지만 사월 빅테크 일 분기 어닝이라는 호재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시장 단기 조정 이후 다시 반등이 나올 듯 하고요. 사월에 본격 하락하기보다는 조정 후 상승 나올 듯 하고, 관건은 올해 금리 인상 연준이 오십 비피 한다고 하는데 금리 인상 오십 비피 이후에도 코인 시장이 긍정적으로 우상향한다면 연말까지 코인 시장 대상승장 이어나갈 수 있을 거다 생각이 듭니다. 이천십팔 년 중국 중심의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이 금리 인상 영 점 이오 퍼센트만 해도 비트코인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작년 유월 이후 미국 주도의 장이 시작이 되면서 비트코인 나스닥하고 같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올해 금리 인상 이후 나스닥 크게 하락이 없다면 비트코인 역시 나스닥 따라서 상승 가능성 존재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것은 기관들 사월 십이일, 오월 오일 리스크 큰 이벤트 있기 전 이 주 정도 전부터 코인 매도량 크게 늘리기 때문에 사월 중순 돼서부터는 리스크 관리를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또 오월에 하락 온다고 코인을 다 파는 게 아니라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 사월 중순이나 오월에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비트코인 사만 칠천 달러 상승했는데 사월에 오만 달러까지 다시 상승하고 이후 하락을 한다면 얼마까지 하락이 올지 침착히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최근 코인장은 개인들보다도 기관들이 주도를 하고 있다 볼 수가 있고요. 미국, 유럽, 캐나다에서 부자들이 기관 통해서 코인 매수하려고 하고 있고, 이번 러시아 침공으로 인해서 더욱 crypto에 대한 마인드가 서방권에서 바뀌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사만 칠천백 달러, 이더리움 삼천삼백구십 달러, 러시아 전쟁 재개로 미국 주식하고 다시 하락으로 전환을 했고요. 러시아가 하루 전 협상 통해서 우크라이나 내 군대를 철수하겠다고 이야기했는데 다시 협상 하루 만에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나 키예프 북부 지역을 재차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러시아 협상으로 철수는 가능성이 낮다고 이야기한 만큼 러시아도 우크라이나 전체보다는 일부 핵심 지역만 영향권 안에 두고 전쟁을 종료하려는 게 아닌가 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자본시장에서 러시아 전쟁 이슈가 주는 영향력은 줄어들고 있고, 무엇보다 러시아 전쟁 이후가 중요한데 당분간 글로벌에서 러시아 제재 지속될 듯 하지만 러시아의 핵심 수출품이 천연가스, 팔라듐, 비료 같은 원자재가 대부분이라 글로벌에서 높은 인플레이션율 해결하기 위해서는 러시아의 원자재가 꼭 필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대신에 오월 금리 인상까지 러시아 전쟁 종료가 영향을 주기 힘든 것은 사월 십이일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 지표에 따라서 오월에 금리 인상하기 때문이고요. 사월이 이미 원자재 가격 높아졌기 때문에 금리 인상 오월은 계획대로 진행될 가능성 높고요. 일단은 사월 십이일하고 오월 오일 전후로 비트코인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다 합니다. 아무리 시장 거시경제 리스크 있다고 해도 비트코인 일만 개 이상 들고 있는 고래들 안 팔고 비트코인 홀딩하면 코인 가격 크게 하락은 오지 않을 것이다 생각이 들고요. 비트코인 일만 개 고래들이 시장가로 비트코인 매도하고 던지고 이렇게 해야지 비트코인 가격이 삼만 달러 아래로 떨어지는 것이지 웬만해서는 비트코인 가격 방어가 나쁘지 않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들 상승세 좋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삼십구 점 구 퍼센트, 이더리움 dominance는 십팔 점 이 퍼센트로 삼월 이십사일하고 같은 비트코인 dominance지만 이더리움 dominance는 영 점 삼 퍼센트 더 상승하면서 이더리움 중심으로 알트코인들 상승세 좋습니다. 솔라나가 진한 초록불 들어오면서 플러스 칠 퍼센트 상승세 더욱 좋고 기관들 삼월 사 주차 솔라나 매수량을 대량 늘렸죠. 오픈시 일 등 엔에프티 거래소 사월에 솔라나 결제 발표를 하면서 솔라나 가격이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오픈시가 글로벌 일 등 엔에프티 거래소이기는 하지만 코인베이스도 사월에 자체 엔에프티 거래소 오픈하기 때문에 오픈시 새로운 경쟁자 부각으로 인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솔라나도 거래 가능하게 했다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오픈시 엔에프티 거래소 작년 십일월에 비해서 최근 거래량은 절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오픈시 엔에프티 거래에서 가장 큰 문제점이 카피 제품 짝퉁이 많다는 단점이었죠. 오픈시의 주요 매출 구조가 거래량 늘려서 수수료 수익 얻는 구조이기 때문에 정리가 안 된 엔에프티 거래소다 하는 이미지가 많았습니다. 코인베이스 엔에프티 거래소 사월에 만들어지며 기관 투자자부터 개인들, 미국 연예인, 부자들도 엔에프티 거래 크게 증가할 듯 하고요. 오픈시보다 나스닥에 상장된 코인베이스가 엔에프티 가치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줄 가능성이 높을 듯 합니다. 기본적으로 오픈시의 가장 큰 문제점이었던 카피 제품 안 나오게 할 수 있는 보안책 만들어서 엔에프티 거래소 만들 가능성 높고요. 최근 비트코인 사만 팔천 달러까지 상승 이후에 더 빠르게 상승 못하고 사만 칠천 달러 부근 횡보하면서 다시 사만 오천 달러까지 하락 오는 거 아닌가 불안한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고래들 매매 차트 현황 보면 매도량이 크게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 폭락처럼 영 점 육 배까지 크게 상승하는 것은 아니지만 영 점 오 배 이상으로 고래들 지속적으로 매도량을 늘리고 있고요. 특히 고래 중에서도 이번에 보셔야 되는 것이 어떤 고래가 팔고 있는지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비트코인 보유량 일만 개 기준으로 일만 개 아래 고래들을 중소형 고래라고 하면 일만 개 이상을 초대형 고래라고 볼 수가 있고요. 대형 고래들이 현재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중소형 일만 개 이하의 고래들은 사만 칠천 달러, 사만 팔천 달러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초대형 고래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은 올해 단기에 하락을 오더라도 추가 매수할 것이고 장기적으로 코인 시장이 긍정적이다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거기에 반해서 중소형 고래들 단기에 수익률에 민감한 펀드 매니저들은 비트코인 팔고 있다는 거고 올해 금리 인상 이후 하락 올 수 있다는 판단하에 매도량을 늘리는 듯 합니다. 특히나 채굴자들이 매도량을 급격히 늘린다 볼 수 있습니다. 채굴자들은 여기 차트에서 보듯이 최근 매도량 올라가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빔으로 비트코인 크게 상승할 때도 매도량이 급격히 늘어났다 볼 수 있습니다. 즉 현재 구간에서는 중국, 러시아 채굴업자들 코인 매도를 하고 있는 거고 미국 기관들은 연말에 불장 올 수 있다고 싹쓸이를 한다 볼 수 있습니다. 또 여기 차트에서 보시듯이 코인 채굴업자들이 매도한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더 크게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작년 일월처럼 계속해서 하락 이후 단기에 이만 달러까지 상승 오니까 급격히 매도했고, 하지만 결국에 비트코인 육만 달러 되어서는 매도량이 크게 늘어나지 않았다 볼 수 있고요. 또 작년 십일월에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골드만삭스 삼월 이십구일 최근 리서치에서 기관들의 암호화폐 관심이 크게 성장한다 보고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관들 관심도는 사십 퍼센트였는데 올해는 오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내년에는 육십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기관들이 관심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부자들이나 개인들이 crypto 관련 상품들을 매수하는 비율이 크게 증가했다는 의미일 듯 합니다. 그리고 최근 전체적인 코인 시장 글로벌 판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두바이로 코인 거래소들이 대량 이동을 하고 있고요. 기존에 싱가포르나 조세 회피처의 코인 거래소 위치를 해 있었는데 최근 바이낸스 거래소, 바이비트, 크립토닷컴 거래소 등 다수의 코인 거래소가 두바이에 본사를 옮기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번 러시아 침공으로 러시아 루블화 가치 폭락하고 미국 서방권 국가들이 러시아 부자들의 은행 계좌를 동결하면서 러시아 부자들이 두바이로 자금을 많이 이동했고요. 미국도 러시아 자본을 보호해준 두바이나 중동 제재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최근 높아진 인플레이션율로 미국이 빠르게 두바이 제재하기는 힘들다 볼 수가 있죠. 미국의 영향력이 제한적이라는 거고 그 사이 두바이는 빠르게 코인 산업을 육성을 해서 글로벌 허브로 도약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삼월 삼십일 두바이에서는 블록체인 산업의 육성을 위해서 The World Government Summit Crypto Forum을 개최를 했고요. 바이낸스 거래소 창펑차오나 바이비트 씨이오, 크립토닷컴 크리스 마젤렉 등 글로벌 핵심 거래소 인사들 두바이 Crypto Summit에 참여를 했고, 한국에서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이수만 대표도 참석을 했습니다. 두바이에서 적극적으로 코인시장 육성을 위해서 두바이의 각 분야 장관부터 두바이 왕세자까지 참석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코인 산업을 두바이에서 육성하겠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글로벌 코인시장 거래소들이 싱가포르에서 두바이로 몰려가고 있다. 최근 전체적인 판도가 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